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입니다. 4번 슬기네 모듬은 콩물 1과 4분의 1리터를 사용했고 연수네 모듬은 슬기네 모듬이 사용한 콩물의 3배만큼 사용했습니다. 연수네 모듬이 사용한 콩물의 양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먼저 1과 4분의 1 곱하기 3이 얼마쯤일지 예상해보면 1을 3배한 3보다는 크고 4분의 1을 3배한 4분의 3까지 더하면 4보다는 작을 것 같다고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과 4분의 1 곱하기 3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지 알아보면 먼저 준기가 계산한 방법을 생각해보면 준기는 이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했어요. 1과 4분의 1은 4분의 1이 5개니까 4분의 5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4분의 5 곱하기 3은 4분의 5 곱하기 3. 앞에서 한 것처럼 이 분수의 분자와 자연수를 곱해줘요. 그러면 4분의 15가 돼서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면 이 15 안에는 4가 3번 들어가니까 3과 4분의 3이 되겠죠. 자, 35쪽에서 지혜가 계산한 방법을 생각해보면 지혜는 1과 4분의 1을 자연수 더하기 진분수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1이 3개 있고 4분의 1이 3개 있는데 이 1 더하기 1 더하기 1은 1을 3번 더했으니까 1 곱하기 3이라고 할 수 있고 이 4분의 1을 3번 더한 건 4분의 1 곱하기 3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1 곱하기 3은 3, 4분의 1 곱하기 3은 4분의 3이 돼서 3과 4분의 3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준기와 지혜가 계산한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준기는 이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앞에서 배운 것처럼 이 분수의 분자와 자연수를 곱해서 계산해 줬고 지혜는 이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봐서 자연수와 진분수의 각각 3을 곱해줬어요. 곱해지는 수가 2와 5분의 3, 3과 6분의 5로 달라져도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먼저 2와 5분의 3 곱하기 3을 계산해보면 준기가 계산한 방법대로 가분수로 바꿔보면 5분의 13 곱하기 3이 돼서 이 분수의 분자와 자연수를 곱해주면 5분의 39가 돼서 다시 대분수로 바꿔주면 7과 5분의 4가 돼요. 지혜가 계산한 방법으로 계산해보면 2와 5분의 3 곱하기 3을 이 자연수와 분수에 각각 3을 곱해주면 2 곱하기 3은 6이 되고 5분의 3 곱하기 3은 5분의 9가 돼서 6 더하기 이 5분의 9를 대분수로 바꾸면 1과 5분의 4가 되죠. 그래서 더해주면 7과 5분의 4로 나타낼 수 있어요. 분수 곱하기 자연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해보면 먼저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는 이 분수의 분자와 자연수를 곱해줄 수 있어요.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대분수를 자연수와 분수의 합으로 봐서 이 자연수와 분수에 각각 자연수를 곱해주는 방법으로 계산할 수 있어요. 6번 한번 계산해 볼게요. 4분의 1 곱하기 7은 이 분수의 분자와 자연수를 곱해주면 되니까 4분의 7이라서 대분수로 바꿔주면 1과 4분의 3이 되고요. 8분의 3 곱하기 2도 이 분수의 분자와 자연수를 곱해주면 8분의 3 곱하기 2는 6이 돼서 약분을 2로 하면 4분의 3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2와 3분의 1 곱하기 3은 첫 번째 방법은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3분의 7 곱하기 3을 계산하면 3분의 21이 돼서 3으로 약분하면 7이 나오고요. 두 번째 방법인 자연수와 분수의 합으로 바꿔서 계산해보면 2 곱하기 3 더하기 3분의 1 곱하기 3이 되어서 6 더하기 3분의 3이 돼서 이 3분의 3은 1이니까 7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